드리블. 이제 붙입니다. <laughs> 이렇게? 진짜로? 이게 무슨 형태야? 붙입니다. 음, 차는 살려가야 돼요. 죽일 이유가 없죠. 자, 일단 살을 달라. 까지. 살을 달라. 내려가서 외통수를 달라 하면 차가 아까 올라오겠죠? 여러분. 길막. 말을 걸고 말을 걸고 졸을 걸고 졸까지 지켰어요. 그럼 여기 갖다 꽂으면서 포만 받아주는 게 아니고 이거 뜬 게 결국 상이 말을 겨냥하는 자리예요. 그래서 이렇게 돌진이 포와 상이 두 개가 지키고 있기 때문에 막을 수가 없다. 야, 졸 두 마리 먹고 이겼습니다. 장기를 인도에서 처음 만들었죠. 그분들이 와도 이거는 못 막아. 장기의 창시자가 와도 못 막는다라는 뜻.